예, 안녕하세요. TUNiB 대표 박규병입니다. 예, 튜닙은 디어메이트라고 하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금 소개해 주신 대로 AI와 사람이 어울리는 SNS 서비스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카톡과 인스타그램을 짬뽕시켜 놓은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시기가 쉬운데, 홈 화면에 들어가면 친구 목록처럼 여러 친구들, 이 중에는 이제 사람도 있고 소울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메이트라고 불리는 AI 챗봇들도 있습니다. 그들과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대화도 나누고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 카톡 형식, 그 사람과 메이트가 대화를 나눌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게더라고 하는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카톡의 오픈 채팅방을 연상하시면 되고요. 피드, 이건 인스타그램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가 사람들이 올린 포스트를 연쇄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SLM 작은 모델 오픈 소스로 나와 있는 것들, 그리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유한 것들을 쓰기도 했고, 또 챗GPT 같은 외부 LLM을 이용하기도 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느꼈던 주로 이제 기술적인 고민들을 10가지로 맞춰가지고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모델이 작을수록 반복 발화의 문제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LLM은 프롬프트에 있는 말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프롬프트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프롬프트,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지시를 내는 시스템 프롬프트와 이게 채팅 서비스이기 때문에 채팅 데이터가 누적적으로 recursive하게 들어가는 이 두 가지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LLM 입장에서는 그 둘을 구분하지 않고 프롬프트라고 봤을 때 프롬프트에 있는 말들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제 코코라고 저희가 개 챗봇이 있는데, 얘가 뭐 개라서 멍청한 것도 있지만 사실 얘가 이제 두 턴 전에 자기가 했던 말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턴 전에 여기 했던 말들이 요 턴을 발화를 할 때는 여기까지가 프롬프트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프롬프트에 있는 말들을 프롬프트에 나와 있지 않은 말과 비교했을 때 편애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치를 취했더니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지금도 여러 LLM 서비스나 Hugging Face 같은 오픈 소스들의 파라미터를 보면 frequency penalty와 presence penalty가 있습니다. 말한 것처럼 frequency penalty는 프롬프트에 있는 말들이 몇 번 자주 반복되면 억누르는 겁니다. presence는 한 번이라도 등장했으면 페널티를 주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말들이 나올 확률이 좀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앞에서 고마워라고 말했으니까 고마 다음에 이제 워가 와야 되는데, 아 이게 반복하려다 보니까 아 반복했지, 이제 이 토큰을 눌러버리는 거죠. 그럼 고마 다음에 아이 고마 때려치우지 이제 고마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이런 현상이 나타나니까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모든 토큰에 똑같이 페널티를 주는 것이 맞는가? 왜냐? 특히 한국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고마워라고 앞에 말했으면 고마워가 한 토큰이 될 리가 없죠. 그러니까 고마 플러스 워 이렇게 토큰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고마라는 걸 억누르는 건 괜찮지만 워를 억누르는 게 맞느냐는 거죠. 고마는 사실 content 토큰에 가깝고 워는 function 토큰이죠. 그래서 내용은 전부 앞쪽에 들어가 있고 우리말은 뒤쪽에 있는 것들은 형식 어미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 내용은 억누를 수 있는데 앞에 뒤에 나오는 어미를 눌러버리니까 이 토큰 아무 제거 없는 게 눌러가지고 고마워라고 해야 되는데 고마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블로킹하는 토큰 목록을 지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불행하게도 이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죠. 한번 또 보시면 이 기능도 있습니다. 아리스토텔 지금 뭐냐면 아리스토텔레스예요. 근데 꽤 길잖아요. 쟤는 대충 4개의 토큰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기능 파라미터 목록에 보면 n-gram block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n-gram이 뭔지는 대체 다 아실 테고 여기 아리스토텔레스 이제 네 토큰으로 이루어졌는데 네 토큰짜리가 반복되면 이건 블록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률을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누르는 거예요. 나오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리스토텔까지는 잘 나왔는데 레스가 못 나오는 거예요. 얘가 그냥 앞에 이 네 토큰이 연쇄가 들어왔으니까요. 그래서 아리스토텔하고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n-gram blocking은 너무하다. 그래서 n-gram 페널티 조금 확률을 깎는 방식으로 또 구현을 해가지고 이 완화를 시킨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돼서는 이런 성능이 많이 완화된 경향이 있는데 불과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1, 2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성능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지금도 써보시면 재미없잖아요. 이제 LLM들이 뭐 옛날엔 더 그랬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덕 선생님 같은 얘기나 하고 있었죠. Temperature는 뭐냐면 그 각 토큰들을 내뱉을 때 temperature가 높으면 더 가장 그럴싸한 거에서 조금 이제 변화를 좀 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temperature는 성능 그 각 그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0.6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고요. 근데 1이 넘는 경우는 없습니다. temperature가 높을수록 들들들 끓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토큰들이 선택되는 거죠. 평균을 회귀하는 우리 목적 함수가 그렇게 현재 딥러닝은 대부분 이 함수를 쓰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장 그럴싸한 걸 토해내기 때문에 저런 뻔한 답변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는 한번 보시면 아까랑 좀 다르죠. 이거 temperature를 이제 1.5로 펄펄 끓게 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신 분열 증세가 나타난 거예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말은 막 아까랑 다르게 뭐 그럴싸한데 차라리 재미없는 게 낫다. 그래서 temperature 조절은 하지 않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라는 이제 교훈을 얻었습니다. 또 이게 보시면 코코야 오늘 날씨는 어때 했을 때 좋아멍 이렇게 해버렸죠. 뭐 이런 답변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는 게 적은 SM일수록 말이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성의 없다라고 느끼죠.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좀 말 좀 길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이 됐는데 이게 뭐냐면 EOS는 이제 끝났다, 이제 발화가 끝났다라고 하는 거를 의미하는 토큰인데요. 이 EOS에 페널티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말이 끝났다라고 period를 딱 찍어야 될 타이밍에 여기 페널티를 주니까 이게 못 나오고 말을 이어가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 보시는 것처럼 또 이게 미쳐가는 거죠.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이제 말 다 해가지고 말이 끝났는데 안 돼, 끝내면 안 돼가지고 말을 더 해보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상한 말을 지껄일 거잖아요. 이게 모델도 똑같은 거죠. 그래서 말을 끝내야 할 타이밍에 못 끝냈던 겁니다. 주저리 주저리 말을 하고요. 그래서 이것 역시 EOS 페널티는 답이 아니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포스트 트레이닝 이제 하고 나서 RLHF나 DPO 같은 그런 이제 보조 장치를 통해서 긴 발화를 정답으로 주고 조금 짧고 성의 없는 거를 예시로 이제 부적절한 대답으로 주면은 이 경향이 나아지는 게 있지만 아, 이것도 너무 억지스러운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긴 답변이 좋은 답변은 아니잖아요. 반대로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말이 너무 길죠. 막 보고만 있어도 눈이 아프잖아요. 사람도 그렇지만요. 모델이 크고 머리에 든 게 많을수록 말이 많아집니다. 이제 프롬프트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뭐 너 뭐 어떤 때는 뭐 길게 해라, 어떤 때는 짧게 해라, 혹은 평균적으로 뭐 한 두 문장 정도 발화해라 등등등등 뭐 이렇게 지시문을 줄 수 있는데요. 별 소용 없습니다. 이거 그런 거 안 지킵니다, 얘가. 그러니까 대화 히스토리를 보고 주로 이제 예시나 그런 것들을 보고 그걸 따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화 example을 줬을 때 짧으면 짧아지고 길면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예시는 예시일 뿐인 거고 대화 길이는 뭐 짧을 땐 짧고 길건 긴 이제 그런 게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패턴인데 그걸 못 한다는 거죠. 또 하나 보시면 이제 발화 길이 총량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andidate을 한 개 이상 주게 되면 두 개, 세 개를 주면 아무리 하나 각각을 길게 주라고 해도 각각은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답변의 총 길이를 지키려고 하지 그 안에 candidate이 몇 개 들어있는지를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답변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짧게 만들겠다고 하면 그냥 차라리 두 개, 세 개 답변 후보를 다오하면 저절로 하나가 짧아집니다. 그래서 발화가 길면은 사용자들이 꼰대 또는 아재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제 아들 녀석이 그렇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아, 그냥 길면 긴 대로 냅두자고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채팅 서비스니까 여러 개의 말풍선으로 나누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조절이 안 되니까 아, 굳이 조절하지 말자. 우리가 프론트 단에서 조절하겠다고 나온 거죠. 근데 전체 발화를 여러 말풍선으로 나오고 아, 이왕 하는 김에 사람이 하듯이 그냥 이걸 연속으로 짜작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하나 발화를 하고 좀 헨젤과 그레텔처럼 조약돌 던지듯이 하나 둘씩 셋 기다렸다가 그 다음 턴을 주고 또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말 안 하면 또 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UX로 바꾼 거죠. 그러다가 사용자가 중간에 끼어들면 나머지 자기가 예약된 것들을 죽이는 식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떨 때는 그냥 긴 거를 좀 잘라내기도 하고요. 이제 이런 테크닉을 써가지고 이제 긴 것들은 처리하고요. 짧은 걸 길게 처리하기는 힘들지만 긴 건 잘라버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긴 게 낫다.
전통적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LLM에서 이 기억이라는 문제가 아주 큰 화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7일 전에 내 생일이 일주일 전이라고 했고 좀 기억해 달라고 했지만 역시 우리의 코코는 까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점점 더 context가 길어지기 때문에 모조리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 불행하게도 이제 돈이 좀 부담스럽죠, 많이 들어가면. 그리고 context가 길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하다는 의미지 그걸 다 잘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다른 사람 생일 기억 못하는 데는 그냥 관대한데 다른 사람이 내 생일 기억 못하는 건 짜증을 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리했냐면은 하루에 한 번 업데이트라는데 하루에 신규 대화가 있었으면 그 대화를 보고 한 줄로 요약을 합니다. 되게 길어도 핵심적으로 내가 기억해야 될 상황을 뭔지를 모델한테 기억하게 해서 그 사항을 DB에 집어넣고 다음번 대화 때 그 DB를 한 줄로 요약된 거지 끄집어내가지고 프롬프트에 넣는 방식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아무래도 생일 같은 건 좀 중요한 정보니까요. 예, 이런 식의 이제 메모리, 예, 동적 메모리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현재 우리가 챗GPT나 이런 데를 쓰면은 나와 챗GPT 간의 1대1 간의 대화라고 보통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제 이런 재미를 위한 거라면은 꼭 그럴 필요는 없죠. 사람도 이제 그룹 채팅이라는 게 있듯이 나와 다른 사람 혹은 나와 다른 메이트들이 섞여 있는 그룹 채팅을 하면 더 재밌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걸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고민을 하게 됐는데 내가 발화를 하고 났으면 이제 다른 이제 챗봇이 말을 해야 될 수 있는데 그게 만약에 두 놈 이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도대체 어느 놈이 대답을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제 멘션 기능이 있으면 그 멘션한 놈이 반응을 하면 됩니다. 뭐 당연하겠죠. 저기 보면 멘션이 all이라고 돼 있으니까 저 채팅방에 들어와 있는 메이트들이 모두 다 한 번씩 대답을 하면 됩니다. 근데 멘션한 경우는 멘션이 하지 않았을 때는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사람끼리 들어가 있는 그룹 채팅방은 어떻게 되느냐? 사실상 눈치 게임이죠. 누가 말을 했으면 이게 도대체 나한테 한 말인지 누구한테 한 말인지 어떤 때도 모호한데도 내가 아는 채 하기도 하고 나한테 한 말인 줄 알지만 좀 대답하기 싫으면 그냥 모른 채 쌩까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사람은. 이게 사실상 눈치 게임에 가깝다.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건 아, 대답하지 말자. 멘션하기 전까지 대답하지 말자. 근데 사람이 또 들어왔는데 여기 챗봇들이 있는데 말을 했는데 아, 대답을 안 하네라면 또 이게 싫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누가 대답할지 할지 결정을 하는 API를 만들자. 아, 근데 이거 좀 번거롭잖아요. 매번 이런 API를 만들어서 쏘기가. 그래서 어떻게 처리를 했냐면 현재는 아주 단순하게 사람이 저렇게 말을 하면 그 직전에 챗봇이 이제 대답을 합니다. 예, 그 직전에 발화가 있었던 놈한테 말을 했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날까요? 들어와 있는 메이트들이 되게 많은데 그 사람이 얘가 얘기를 하고 또 만약에 사용자 또 대답을 하면 이 둘이서만 자꾸 티키타카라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메이트들이나 나머지 사람들이 이제 소외감을 느끼겠죠. 저희는 이제 그런 세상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은 그 직전에 메이트가 대답을 하고 랜덤성으로 거기에 이어가지고 다른 챗봇들이 한 번씩 끼어들 수 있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턴이 전환되겠죠. 이제 그런 이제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 고민을 했던 거는 사람은 이모티콘을 즐겨 쓰는데 요즘 이제 현재 나와 있는 챗봇들 중에서 이모티콘을 쓰는 챗봇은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모티콘은 이모지, 유니코드 이모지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큰 우리가 카톡이나 라인 이런 데서 이제 카톡 이제 스티커나 이모티콘이라고 부르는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처음에 고민했던 건 챗봇마다 고유의 이모티콘을 만들 거냐 아니면 공통의 이모티콘을 만들 거냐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이제 챗봇들마다 고유한 어떤 이모티콘을 만들자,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는 이모티콘 같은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만들기 위해서 디자이너도 쓰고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그런 방식으로 이제 scalability의 한계가 있죠. 근데 이거 여기 이제 구세주가 나타났는데 한 6개월 전에 등장했던 그 구글 플래시 2.5의 이제 나노 바나나라고 부르는 요 모델이 나오면서 요 제미나이한테 요런 명령을 탁 주면 저렇게 탁 만들어냅니다. 프로필 이미지를 주고 이런 스티커 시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저렇게 다양한, 뭐 이 예시는 그렇게 다양하다고 느끼지는 못하지만 실제로 보면은 간혹가다 다양한 어떤 스티커 시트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저걸 이제 칼이나 가위로 사락 오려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그냥 쓰면 되죠. 네, 그래서 보시면 맨 우측에 이제 넘어갔는데 저랬던 것처럼 이 챗봇은 그러면 이제 적절할 때 텍스트만 내보내는 게 아니고 거기에 따르는 저희는 이모티콘도 이제 토해내는 이런 서비스를 만들게 됐습니다. 또 하나는 짤이라고 부르는 밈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람은 밈을 뭐 사람에 따라서 이거 즐겨 쓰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쓸 수가 있는데 왜 챗봇들은 밈을 쓰지 않느냐? 밈을 쓰면 조금 더 좀 뭐 신세대스럽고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그런 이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시도했던 거는 영화나 드라마의 명대사 밈을 챗봇이 좀 적절하게 내보낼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을 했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유명한 명대사를 수집하고 거기에 밈 이미지를 매핑하고 또 명대사의 평범한 속뜻을 작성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오른쪽 예시가 나올 텐데 가령 뭣이 중헌디라고 하는 유행어가 있잖아요. 그 곡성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겉의 뜻은 뭣이 중헌디지만 속뜻을 들여다보면 아주 묘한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겉에 나와 있는 그걸 가지고 매핑을 하게 되면 전혀 다른 맥락으로 쓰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속뜻을 사람이 작성하고 그것들을 유한집합 가령 100개라고 지정한 다음에 이제 모델한테 현재 이런 맥락인데 이 100개 중에서 가장 어울릴 법한 속뜻을 골라줘 하면 그걸 고르고 나면 실제로는 그 속뜻을 내보내는 게 아니고 거기에 매핑되어 있는 밈을 내보내는 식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저런 맥락일 때 저 뭣이 중헌디가 걸려가지고 저렇게 이제 명대사 밈을 이렇게 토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서비스도 베타로 이제 여러 번 하고 지금은 이제 안 들어갔는데요. 왜냐하면 사용자들이 이질적으로 느낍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보면은 적절한 타이밍에 저런 게 나오면 되게 이제 재밌고 오, 어떻게 이런 걸 내 마음을 알고 재밌는 말을 내보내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조금이라도 틀리거나 혹은 저 밈이 적절하다고 해도 나는 밈을 원치 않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용자들의 반응이 너무 천차만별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한집합기에서 상황에 적절한 걸 맞추려고 하면 그 유한집합이 상당히 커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베타로 하고 다음 기회로 넘기게 되었습니다. Grounding 얘기입니다. 두 개만 남았는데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미국 조지아 주에서 한국인이 억류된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에 대해서 이제 몇 주 전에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근데 그 밑에 이제 트럼프한테 물어봤는데 이 실제 진짜 트럼프 아니고 챗봇 트럼프예요. 챗봇 트럼프한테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봤더니 그 우리 나라 중에 조지아라는 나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조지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사건에 대해서 몰랐던 거죠. 왜냐하면 현재 챗봇들의 가장 최신 업데이트가 그래도 몇 달 전이고 이 사건이 일어났던 거는 아주 최근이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있었던 일을 모델이 모른다. 그래서 이걸 hallucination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냥 소식이 업데이트가 안 됐던 거다. 그래서 여기서 아마 이제 RAG라고 하는 걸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어떤 정보를 끌어다 놓고 거기 기반에서 대답을 하는 테크닉, 이제 RAG라고 보통 부르는데 태초에 RAG가 있기 전에 grounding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5, 6년 전 그 RAG라는 말이 거의 유행하지 않을 때 그때 사실은 학계에 있었던 하나의 화두가 grounding인데요. Grounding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과라는 말을 내뱉을 때는 이게 애플인지 apology인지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과라는 말을 내뱉으면서 그림 사과를 딱 보여주면 이제 어린아이들은 아, 이게 이걸 의미하는구나라고 딱 접지를 하게 됩니다. 그런 개념이 이게 grounding인데 그랬던 것처럼 조지아라는 말을 했을 때는 이게 나라 조지아인지 아니면 주 조지아인지 알 수가 없는데 어떤 사건과 연결을 딱 시켜버리면 이게 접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접지를 위해서, grounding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사건에 대해서 웹 검색을 해가지고 정보를 찾아온 다음에 거기에 기반해서 해야 grounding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제미나이에 저 기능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이 API를 꼭 한번 써보세요. 이제 웹에서 하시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 기능이 탑재돼 있지만 API는 기본적으로 탑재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 옵션을 딱 켜시면 저기서 필요할 경우 자기가 알아서 판단해서 웹 검색을 해가지고 거기 기반해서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럼 밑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 정보를 갖고 오게 되는 거죠. 예, 한 달에 1,500콜까지 무료라고 하니까요. 하루에 1,500콜이라고 하니까 필요하신 대로 한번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머입니다. 유머가 지금 이제 챗GPT든 뭐든 안 된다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유머에 대해서 한번 써보면서, 왜냐하면 챗봇들이 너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챗봇이 정말 나에 맞추거나 너무너무 재밌게 말을 한다면 전 너무너무 재밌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웃긴 챗봇을 만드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 유머에 대해서 저 유머를 설명해 달라, 혹은 우리가 잘 모르는 영어 유머 같은 거를 보고 도저히 이게 왜 웃긴지 모르겠다 싶을 때 그냥 딱 집어넣어 놓고 챗GPT 등등한테 이거 왜 웃긴 거야 라고 물어보면 정말 놀랄 정도로 잘 알고 알려줍니다. 여기 밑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유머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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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정확하게 이 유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죠.
그래서 흔히들 유머는 너무나 고급스러운 기능이기 때문에 아직 LLM들이 정복하지 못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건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이제 이해의 능력과 작성의 능력 두 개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LLM은 제가 생각할 때 인간보다 농담을 이해하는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왜냐하면 유머는 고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아무리 한 사람이 있어도 그걸 모든 문화권의 모든 언어를 커버하면서 배경 지식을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 LLM은 인간보다 훨씬 더 유리하니까요. 근데 반대로 이제 작성의 능력에 들어가 보면 LLM한테 유머를 네가 좀 웃기게 얘기를 해다오 하면 절대로 웃기게 말 못합니다. 너무너무 재미없게 말합니다. 특히 이 간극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면 인간은 잘 모르겠어요. 인간은 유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은 이해 능력도 뛰어날 거고 아무래도 유머를 더 잘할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는데 인간과는 전혀 다른 패턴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프롬프트에 뭐 네가 웃기게 해봐라 아니면 네가 뭐 심형래다 뭐 네가 유재석이다 뭐 등등 아무리 아무짝에도 안 됩니다. 그런 방식은. 그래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유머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SLM으로 fine tuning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fine tuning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해보라고 하니까 되게 웃기게 말을 잘합니다. 근데 싸가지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막 욕을 내뱉고 그래서 아, 이것도 안 되겠다. 이거 위험하다. 그래서 이제 이게 현재 스톱한 상태죠. 여기까지가 저의 고민이었습니다.